정글은 이미 불길에 휩싸여 있었다. 베트남 전쟁의 한가운데 마을은 잿더미가 되었고 집들은 검은 연기를 토하며 무너져 있었다. 땅에는 아직도 뜨거운 불씨가 살아있었고 바람이 불 때마다 타버린 쌀 냄새와 피비린내가 뒤섞여 코끝을 찔렀다. 박성묵은 수색 명령을 받고 폐허 속을 걸었다. 포성은 멀리서 들려왔지만 그의 발걸음은 작은 소리에 멈춰섰다. 처음엔 바람이 스치는 소리인 줄 알았다. 그러나 귀를 기울이자 분명 사람이 내는 신음이었다. 무너진 지붕 밑에서 작은 손이 떨며 삐져나와 있었다. 그는 주저하지 않고 잔해를 헤쳤다. 손등이 쇠파편에 긁혀 피가 흘렀지만 개의치 않았다. 먼지를 걷어내자 작은 얼굴이 드러났다. 눈은 크게 떠 있었으나 울음은 사라진 지 오래였다. 굶주림과 두려움에 지친 얼굴이었다. 아이는 말없이 그를 바라봤다. 입술은 바짝 말라 있었고 몸은 축 늘어져 있었다. 박성묵은 물통을 열어 손바닥에 물을 받아 입술에 적셔주었다. 아이는 미약하게 움직이며 아주 작은 숨결을 내뱉었다. 살아있었다. 그는 그 순간 아이를 품에 안았다. 너무 가벼워 부서질 것만 같았다. 그날 이후 그의 삶은 달라졌다. 부대에 데려오자 처음엔 반발이 있었다. 규정을 어겼다는 말들이 오갔다. 그러나 아이는 며칠 만에 조금씩 밥을 먹기 시작했고 한 병사가 농담을 던지자 아주 약하게 웃었다. 그 웃음 하나가 부대의 공기를 바꾸었다. 아이는 작은 가족이 되었고 무엇보다 박성묵에겐 살아야 할 이유가 되었다. 밤이면 텐트 모서리를 잡고 잠이 들었고 그는 늘 곁에서 지켜보았다. 아이는 조금씩 말을 되찾았고 어느 날 그는 이름을 물었다. 그러나 아이는 대답하지 못했다. 이름조차 잃어버린 것이다. 그는 조용히 말했다. 하늘이라고 부르자. 어둠 속에서도 널 덮어줄 수 있는 이름이라며 아이는 그 이름을 받아들였다. 시간은 흘렀다. 전쟁의 나날 속에서도 하늘은 웃음을 되찾았다. 박성묵은 전투에서 돌아와 제일 먼저 하늘을 확인했다. 아이는 부대원들과 작은 추억을 만들며 살아갔다. 군화끈을 묶는 법을 배우고 천막 옆에서 돌멩이를 모으며 노래 흉내를 내기도 했다. 전쟁 속에서도 아이는 다시 아이가 되어갔다. 그러나 행복은 오래 가지 않았다. 철수 명령이 떨어졌다. 부대는 본국으로 돌아가야 했다. 박성묵은 하늘을 데리고 가기 위해 모든 방법을 찾았다. 구호단 명단에 몰래 이름을 올렸고 위조 서류를 만들기도 했다. 그러나 검문에서 막혔다. 내가 보호자가 아니라는 이유였다. 아무리 호소해도 규정은 변하지 않았다. 결국 그는 하늘을 남기고 떠날 수밖에 없었다. 출발하는 날 하늘은 그의 옷자락을 붙잡았다. 작은 손은 떨리고 있었고 눈동자는 눈물로 가득했다. 박성묵은 아이를 끌어안으며 속삭였다. 기다려라. 내가 반드시 돌아올 것이다. 트럭이 움직이자 하늘은 울음을 삼키며 손을 흔들었다. 그 작은 모습이 멀어져 가자 그의 가슴은 무너져 내렸다. 세월은 흐르고 그의 머리칼은 백발이 되었다. 은퇴한 그는 다시 베트남을 찾았다. 사진 한 장과 낡은 쪽지를 들고 끝없는 수소문을 했다. 수많은 기록을 뒤지며 그는 하늘의 흔적을 쫓았다. 그리고 마침내 한 작은 마을에서 소식을 들었다. 하늘은 살아남아 다른 아이들을 돕는 사람이 되었다. 그는 떨리는 발걸음으로 마을을 찾았다. 그 앞에 나타난 이는 이제 나이가 든 여인이었다. 눈빛은 변하지 않았다. 그 순간 그는 알았다. 하늘이었다. 두 사람은 서로를 바라보다가 울음을 터뜨리며 끌어안았다. 긴 세월을 건너 다시 만난 순간은 기적 같았다. 하늘은 눈물을 흘리며 말했다. 당신이 떠난 날 나는 매일 하늘을 올려다보며 기다렸다. 당신이 내게 준 이름이 내 삶을 지켜줬다. 그러나 재회의 기적은 오래가지 않았다. 하늘은 박성묵의 손을 잡고 조용히 말했다. 이제 나는 괜찮다. 당신이 돌아왔다는 사실 하나만으로 충분하다. 그리고 다시는 오지 않아도 된다. 박성묵은 그 말에 무너졌다. 오랜 기다림 끝에 재회가 마지막 이별이 될 줄은 몰랐다. 하늘은 마지막으로 미소를 남기고 눈을 감았다. 그의 품속에서 숨결은 멈췄다. 박성묵은 흐느끼며 하늘을 안았다. 전쟁은 모든 것을 앗아갔지만 끝내 남겨진 인연마저 데려갔다. 그는 무너진 목소리로 말했다. 너는 내 전우였고 내 가족이었고 내 인생의 가장 큰 선물이었어. 사람들은 두 사람의 이야기를 전하며 말했다. 전쟁은 수많은 생명을 앗아갔지만 인간이 남긴 사랑과 희생은 끝내 꺾지 못했다고. 그러나 그 사랑은 가장 슬픈 방식으로 끝나기도 한다.